어.
아, 엄- 엄마 해봐. 엄마, 이거 좀 들어줘.
너 먼저 해. 아니 바닥에 놓고 이렇게 치. 아, 아, 뜨거, 뜨거. 내 손.
그렇게 들으면 안 돼. 옆으로 들어.
정우 이렇게 그렇지.
어.
괜찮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렇지.
괜찮아요, 엄마?
정우야, 어, 저봐 이렇게 해봐. 이거 들어봐. 이거 잡아봐. 이거 엄마가 할게. 잡아. 자, 가져와. 됐어. 붙여. 자. 천 천원 번쩍 벌써 떨어졌어?
동영상은 몇 번까지 찍을 수가 있는 거야?
그 메모리 다 할 때까지.
동영상 찍고 있습니다.
벌써? 벌써 저렇게 됐어. 완벽해.
흔들어. 세게, 세게 불어, 세게, 세게 불어, 세게 불어.
노래 불러야지 노래.
자, 여기 오세요.
아, 그렇습니까?
자, 시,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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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시.
시.
너 춤춰 일어나서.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정우 생일 축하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소원 빌고.
동생이 잘 태어나게 해주세요.
와!
여자 동생 원합니까? 남자 동생 원합니까?
다 원합니다.
네.
그럴게요.
네, 하나, 둘, 셋. 와, 불 켜주세요.
제가
네.
야, 너는 동생 소원을 빌었네, 정우야.
동생이 중요하니까.
우!
네가 더 중요해. 정우야, 네가 더 중요해.
음. 자, 커팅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잠깐만, 잠깐만. 엄마 정우야.
아,
우와! 어, 인사도 잘하네.
얼마예요?
야, 그거 보는 거 아니야, 엄마.
얼마예요?
아빠 주세요. 아빠 저거 줄게. 감사합니다. 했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자, 여기 앉아서 빨리 커팅 하세요.
잠깐만.
근데 여기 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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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커팅 시.
어.
음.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이거 이게 성냥.
아, 정우 10만 원도 받고요. 신났다, 야.
아 마지막으로 아빠 선물. 안녕.
형, 자, 커팅 해주세요.
커팅도 찍어야지.
네, 지금 찍- 계속 찍고 있어요.
네. 커팅. 잠깐만요. 저 저 좀 주세요.
칼 밑에 뭐, 뭐 밑에 칼이야, 정우야.
정우가 드디어 8살이 됐습니다.
어디 갔지? 여기 있던 거. 투명한 거 어디 갔지? 칼.
저 뒤에 있네요.
음 여기 있었구나.
네.
자, 김정우 생일 축하합니다. 빨리 자르세요.
네.
자, 자르세요.
네. 자르겠습니다.
네, 앞에만 자르면 돼요.
생크림.
이야.
야, 너무 녹았어요.
자 여기서 여기서 자르면.
네.
어?
네.
자르세요.
그렇지.
축하합니다.
박수!
예, 요거 좀 주세요.
자르다 말았어.
거기 라켓.
어?
끝까지 잘라야지, 끝까지.
라켓 좀 주세요. 예. 김정우 생일 선물
이야.
뭐야?
배드민턴 라켓.
정우 거.
헐.
대박.
우와, 이거야. 이거 엄청 가벼운 거야.
열어봐.
아빠가 엄청 가벼운 걸로 사왔어.
열어봐.
이렇게 여기 있어요.
정우영 이제 배드민턴 하겠네.
어, 엄청 가벼워서 정우가 들어도 어렵지 않는 거.
우와!
와, 흰색이야?
으,
멋있다.
야, 진짜 대박이다.
어때요?
야.
대박이지? 엄청 가볍지?
주말에, 주말에 해야겠다.
가벼워요?
해봐.
예!
제대로 잡아, 제대로
예.
봐봐요.
잡아, 제대로 잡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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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도 할 수 있겠는데?
응.
어, 해봐.
탁! 탁.
그렇지! 우와, 멋있어.
됐어요.
마음에 들어?
자, 간다.
어.
자, 간다.
그렇지.
탁.
그렇지. 그렇지. 선물 마음에 들어?
야, 됐어.
네.
오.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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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김정우, 여기 오늘 생일에 대한 인터뷰 마지막 해주세요. 어떻습니까?
진짜 재밌었고요.
네.
다음 다음 생에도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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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느낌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안녕.
다음에는 동생이랑 같이 합시다.
네.
어.
이거.